오늘의 말씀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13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평안과 미래의 희망의 약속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임하시고 성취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은혜를 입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 찾아가 기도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향하여 구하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평안과 미래와 희망이 임하는 것이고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이 약속이 우리 가운데 성취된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삶이 평안과 소망으로 가득 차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